안녕하세요, 영맨입니다. 오늘 지금 멜버른 24일 차고 저번 주에 만났던 그 누나들 집들이가 있어가지고.
<laughs> 양쪽에 유튜브 있으니까 제
그러니까 유튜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예요?
브이로그랑 지금 시작한 지 한 2주? 2주 된 것 같아요.
다 유튜버야.
구독자 몇 명 있어요?
언니 3천.
3천이요?
<laughs>
꺼야겠다.
선배님이시네. 꺼라 빨리.
고 3천, 고 3천.
언제 시작했어요, 유튜브?
저는 좀 됐어요. 3년?
3년?
네.
엄청 오래 하셨구나. 근데 이게 처음에는 뭔가 찍을 게 많았는데 이게 여행이 아니라 그냥 사는 거다 보니까 점점 이제 떨어지고 있어요, 소재가. 지금 와, 멋있다. 뭔가 악어가 나올 것 같은. 아, 머리를 자르고 싶긴 한데 너무 답이 없어요, 머리가 지금. 어, 여기 멍청해 보이지?
처음엔 안 해. 아니 그냥 각도를 잡.
넘어져가지고.
야, 눈치 주지 마. 아니 눈치 안 줬어.
저게 얼마나 신경 쓰이는 줄 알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최적의 각도 자리 바꿔드릴게요.
아니, 아니.
찾으세요 그 각도를.
여기서 찾을게, 여기서 찾을게.
그 각도를 찾아야 돼요.
아, 됐다.
이런 본인이 잘 안 나오잖아요.
아, 신경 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프로샷.
오, 본인. 카메라 왜 내미는데?
70군데 돌렸는데 지금 그래도 7개. 근데 한국에서 4년 했으니까 바리스타 쉽지 않아. 아, 근데 4년 했는데도 안 될 정도로 진짜 빡세다. 저희 둘이 장을 보러 가려 했는데
내가 불청객인 것처럼 얘기해.
좀 도와달라 해가지고. 좋지, 좋지. 응, 좋다. 근데 저 유나 누나랑 주희 누나 둘이 사는데 집을 통째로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술 마실 때 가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 금요일 날 집들이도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면 들어줘야겠다.
아니 근데 술 얼마나 좋아하는데? 너 술 잘 먹어?
술?
잘 마시지.
나 잘 마셔.
얼마나 마시는데?
나 2병 마셨어.
두 병? 나도 두 병? 한 명 원샷 할 수 있어?
아, 그거 못하지.
아, 그래? 집들이 선물을 사러 혼자 지금 술 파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벌써 거의 한 달 차네요, 이제. 슬슬 좀 그냥 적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멜버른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지금. 생각보다 엄청 춥네요. 일단 선물 사러 가보겠습니다. 선물은 와인하고 뭐 키친타올 이런 거 좀 사갈 예정이고요. 가보겠습니다. 저번에 먹었던 리틀 자이언트 하나 사겠습니다. 맛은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실 이게 귀엽게 생겨서 이거 하나 사보겠습니다.
키친타올이랑 프링글스. 먹을 건 다 준비해 주신다 해가지고 그 술도 있다 해서 이 정도 사고 부족하면 또 이따 사면 되겠죠? 이렇게 사고 집에서 일단 형 기다렸다가 형이랑 다시 나와서 집들이 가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서 솔직히 음식이 너무 기대돼요. 빨리 먹고 싶습니다. 계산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왔고요. 아니 이거 요리 좀 찍으려고. 파스타랑 삼겹살?
어, 삼겹살이랑 샐러드.
자신 있는 요리야 이거.
<laughs> 파스타가 제일 쉬운 요리.
아, 이건 알리올리오?
아니?
아, 그냥 아, 그래?
나 내일 출근 안 해.
여기 몇 층이? 41층?
나 41. 원래 내일 출근하는 거였거든?
좋아해야 되나?
네, 41층입니다.
아니, 어제 술 먹는 원래 오늘 내일 출근하는 거.
맛있겠다.
근데 아, 오늘 아니고 내일?
엄청 높다 여기.
언니 자리 저기 있네? 아, 그래?
대선? 대선 4달러?
이제 대선이 보시잖아요, 이제 대선이.
아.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나 재밌다. 이거 왜 꼬불 줘?
근데 손님한테 지금.
아니.
근데 맞아.
근데 얘네가 이 둘이 살았던 데더라고.
응.
아, 거기가 거기라고?
우리가 쉐어한 데인데 우리가 쉐어를 했는데 얘 그 영주 유튜브 보면 어어어 그니까 유튜브 보니까 거기가 거기더라고.
첫 번째 때. 맞아 맞아.
2주 동안 살았는데 거기에.
어떻게 근데 딱 그런데 딱 이렇게 딱 만나가지고.
그니까.
카메라는 뭔가요?
아, 그냥 유튜버 시작하려고.
유튜버. 건물 안에서 꺼주세요.
네네네. 일단 지금 알아보고 왔는데 방은 좋은데 좀 집주인이 빡센 것 같아가지고.
근데 어떻게 2주 동안 만들었어?
단기 숙소?
저희가 호텔 살다가. 근데 만약에 너네가 살았으면 우리가 못 살지 않았을까?
어,
그치, 나왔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랑 안 맞았을 것 같아 뭔가.
근데
지금 어떤데? 지금 누구랑 있는데?
지금은 캐나다 여자애랑 뉴질랜드 남자애 둘이 사는데
어, 어,
둘이 커플이야?
커플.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대화를 많이 하겠네.
아니 아니.
영어로 아예 안 해?
아, 뭐야? 뭐야?
아니 그러니까 걔네가 밖에 있으면은 우리가 안 나가고
응,
에?
걔네도 저희가 밖에 있으면은 걔네도 안 나오고.
너무.
오,
근데 다음 주에 술 마시기로 했어.
집에서?
뭐야?
응.
집에서.
근데
아, 그래도 한 번은 마셔야 그래도.
아, 근데 얘기하면은 되게 재밌을 게 나라들인데?
맞아 맞아.
뉴질랜드랑 캐나다니까?
아, 그런가?
Fine dining.
개웃기네. <laughs> 갑자기 그릇 변경해주는.
<laughs> Fine dining. 치즈는 안 먹는데요.
설명 좀 해주세요 하나씩.
이거는 아, 나 지금 씹고 있는데?
아, 그냥 하세요 그러면.
아니야. <laughs> 너무 차가워요.
아, 해주세요. 네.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요.
네. 아, 끝이에요 이게?
뭐야? 하몽을 안 올려?
뭐야? 하몽이라고.
안 올려?
하몽 안 올려?
아, 밥 올리는 거였어?
아니 너 좋아. 그냥 너
아, 진짜?
이게 끝.
나 근데 나 손 닦았다.
너.
알았어.
짤 텐데?
아, 먹어볼게요.
이렇게 얹어보세요. <laughs> 나 그냥 솔직 맛있지 근데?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반응이 좀 약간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이 맛밖에 안 나.
그러니까 반응이 약간 좀 그렇다. 나 이거 방금 세탁했는데.
하몽?
응.
하몽 하나는 자, 은비 얘기해봐.
먹어봐.
은비는 하몽 넣어줘.
어때?
조금만 넣어줘. 조금만 알았어.
어때?
맛있어.
그래?
거짓의 눈인데?
아니 약간 조합이
빡치네? 아니 해주고도 빡치네.
난 좀 맛있어. 나 맛있었어.
맛있어, 맛있어?
응.
모르는 난 돼.
그러면 내가 해줄게. 하나 먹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가 진짜 해볼게.
<laughs> 난 내 조합으로 먹고 싶어. <laughs> 알룰로스 안 넣었다. 알룰로스.
지금 내가 흑백요리사 지금 출연한 사람이.
제가 만들었습니다.
두 달, 세 달?
어?
이 케이스가 이 케이스 아니에요, 그러면?
먹어볼래?
여기 조금 넣었어?
큰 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아,
<laughs> 싸 먹어, 싸 먹어.
차가워. 광주 나 광주 사나이야.
<laughs> 어때?
저기 끝에 가도 되고 내 방 들어가서 가도 돼.
어때? 맛있나요?
저기 방 문 열면 돼.
내가 해줄게. 내가 보내줄게.
오, 내가 깨볼게.
오!
드세요.
오빠 다행이다.
짠.
원샷이야?
아, 원샷 해야지.
와.
오. 야, 제 것도 확인해야지.
나 먹었어, 맛있어.
어? 아, 맛은. 아, 남았네, 남았네.
<laughs> 남았어. 아, 한 잔 남았어.
야, 내 거 진짜 많았어.
아, 왜 괜히 여기 밑에, 괜히 밑에 놔둔 게 아니었구나.
아니, 내 거 진짜 많았어.
이겼어야지, 그러면. 지금 슬슬 힘들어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근데 지금 컨셉을 잘못 잡은 게 잘 먹는 컨셉을 잡아가지고 남은 음식 제가 다 먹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배가. 일단 계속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취하네요, 슬슬.
너무 웃겨. 줘봐, 카메라 줘.
<laughs> 나 너무 편하다, 근데 진짜.
야, 근데 이거 카메라 진짜 좋다.
좋아, 이거.
이따 내 거 써볼래?
어, 그래.
언니 어떤 거?
아, 설거지하는 거 왜 찍? <laughs> 설거지하는 거 왜 찍냐?
힘드시나요?
아니, 움직이세요, 저기 있는 거.
원래 이렇게 원래 청소 자주 하시나요?
네, 좋아해요.
둘 중에 누가 더 많이 하시죠?
완전 저죠.
얘가 더 많이 해.
아, 저랑 똑같네요.
당신 좋아.
<laughs>
세 번 누르면 얼굴.
와, 와! 아니, 이거 화질이 개 좋은데?
화질이 좋아. 근데 이거 진짜 더 신기한 거 알려줄게.
컵.
이렇게 놓고
아니, 우연아.
와, 아니 근데 너무 좋다 이거.
제 컵 좀 가져와봐. 컵 좀 가져와봐.
불닭이랑 너구리.
종이컵 온다, 맞지?
지금 해장 타임. 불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맵긴 하다.
매워?
맛있어 근데.
아, 드디어.
배불러 지금. 토할 것 같아. 너무 배불러.
먹자.
근데 신기한 게 그게 신기하다 나는. 우리가 맨 처음 갔던 그거 있잖아.
그치.
맨 처음 갔던 집에서 둘이
진짜 신기해.
어.
살았잖아.
맞아, 맞아.
우리 그거 보고 진짜 신기했는데.
그게 신기하네.
좀 삭막하긴 했지 처음에.
그치. 그 사람이 좀 이제 딱딱하긴 한 남자는.
나도 근데 그 말이 좀 깜짝 놀랐어. 아, 안에선 촬영 안 돼요. 이러고.
아, 맞아. 근데 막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잖아. 아, 여기 안에서는
아, 어.
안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갑자기 안에서 찍으면 안 돼요.
어.
이렇게.
우리 근데 너무 웃겼어. 재밌긴 했었어.
아, 첫 번째 월 목표?
어.
난 그냥 경험? 그래서 뭔가 괜찮은 것 같아. 나도 맨 처음에는 그 여기 올 때 나 그 바텐더랑 그 카페에서 일을 했으니까 무조건 이런 거 해야겠다 이렇게 싶었는데 막상 또 이거 일을 해보니까 재밌어. 그 칼질도 배우고 막 많이 늘었어.
진짜? 근데 너가 완전 했던 일이랑 다른 일이잖아.
완전 많이 늘었어. 그러긴 한데 나도 근데 요리하는 걸 좋아하니까 일단은 돈을 확실히 주니까. 원래 근데 막 그런 거 있잖아. 한인 잡 하면은 돈 좀 떼먹고.
어, 떼먹고, 어.
근데 여기는 좀 커서 그 규모가 커서 그런지 다 줘 그냥. 야간 수당이랑 뭐 그런 거 다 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
너 어디서 일해야 되지?
칠성포차.
아,
일단 여기 좀 하다가 다음에 이제 뭐 바나 이런데 좀 해보고 싶긴 하지.
너는 뭐야? 1, 2순, 3순.
어, 경험? 영어 돈?
경험 영어돈?
경험 용어도 누나 뭐야?
나는 원래 1순위가 카페였고 두 번째가 경험이었는데 생각보다 카페가 안 구해져가지고 조금 놀랬지. 근데 나는 그건 확실했어. 내가 만약에 여기 있다가 한국에 돌아가면은 커피에 대한 창업을 하자 이건 확실했거든?
음.
근데 여기 와서 마음이 많이 사그라들었어.
왜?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뭔가, 응.
아, 카페가?
뭔가 약간 플랫 화이트 라떼 막 카푸치노 다 다르잖아. 거품이랑. 근데 뭔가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 큰 생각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한국 돌아가면은 제대로 커피를 창업해야지 약간 이 생각이었는데 알긴 알았어.
근데 그걸 몰랐어, 그거를?
알긴 알았. 이 나라에 오면은 진짜 알긴 알았는데 이 정도의 심각한 건 몰랐어.
아, 완전 빡세게 이렇게 딱딱딱 하니까?
너 나도
나 진짜 이 조합이 너무 재밌어.
언니 얘 마음에 들어?
어, 나 이 조합이 너무.
난 짜증나.
아니, 내가 카페 창업을 하고 싶었는데 그걸 몰랐어?
근데 한국은 아니래 이 바보야. 이 정도 아니야.
그래? 아, 나 일했던 카페에서.
취했습니다, 지금.
내가 한번 혼자 갔다 와.
취한 것 같아요.
야, 안 돼. 너 혼자 가면 안 돼. 쟤 데리고 가.
뭐 먹고 싶어?
지금
걔 데리고 가.
뭐?
취했어요, 지금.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술을 더 먹을 수 있어?
너 못 먹어?
아니, 지금 두 병씩 먹었는데?
너는?
아니, 지금 먹는데 파는 데가 없잖아, 지금.
기다려봐. 내가 구해올게.
어떻게 구해? <laughs> 어떻게 구해?
너 어떻게 알아? 이거 먹을 수 있어? 너 먹을래?
뭘 어떻게 해야 돼? 먹지 마.
오케이.
간장만 먹이고 보내.
나에게는 껌인데. 그러면은 우연이가 진 거지.
잘 먹는다. 잘 먹어.
봐봐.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안 취했는데.
아, 그거 알지? 술로 그거 하는 거 아니랬어.
기다려봐.
그래, 술을 못 먹는 게 좋은 거야.
넌 배불러서 먹은 거잖아.
어, 배불러. 오늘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가자고.
저기요? 초대해주셔서 감사하다고요.
It's good. Very good.
쟤 갔어, 맛이 갔어.
아니, 어떻게 저렇게 취할 수가 있지? 응? 이거 뭐야? 아, 우리 찍은 거?
응.
아, 그 쇼핑, 아, 거기?
언제 찍었대?
우리 이거 그때 거기.
야, 이거 또 찍어야 되는데.
뭐 찍어?
사진 인증샷.
아, 뭐 내일 또 찍으면 되지.
인증샷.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배부르게 먹었네요.
아, 피지컬이.
지금 카트 탔거든요. 오! 아! 아! 아, 뭐해? 카트 타고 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뭐야, 도로다, 도로! 죄송합니다! 일단 오늘 멜버른 24일차 지금 집들이도 갔다가 맛있는 것도 먹고 술도 많이 먹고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
바이. 벌써 24일차입니다 지금. 빨리 장호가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주급 받았잖아.
아, 오늘 주급도, 아, 어제 주급도 받고 지금 점점 여유로워지고 있습니다. 일단 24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라이스 페이퍼 같은.
와, 개맛있다. 살면서 먹어본 커피 중에 꼴등입니다, 꼴등. 눈이 엄청 떨리거든요, 지금. <laughs> 지금 시간 너무 많았어요. 아씨, 어우, 시원해.